야들아, 벌초하러 가자. 벌초하러 산에 갈 땐 정말 상쾌하죠. 이렇게 보안경 딱 쓰고 수건 하나 딱 끌미고 시원한 팔, 시원한 바지, 발도 선선하고 이렇게 딱 한번 치고 오면 상쾌한 기분으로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가시죠. 그렇죠. 예. 이 기분으로 갔다는 죽습니다. 예초는 안전이 최고입니다. 안전. 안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립니다. 안전하지 않으면은 작업을 중지하고 안전이 확보된 다음에 작업을 시작하라. 자, 보시죠. 예초기를 메고 한낮에 이렇게 나대는 것은 정말 끔찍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1년에 한 번 우리의 뿌리를 찾아가지고 정성껏 조상님의 집터를 다듬고 어루만지는 것 또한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일입니다. 벌초하는 방법, 그리고 이렇게 험한데 1년에 한 번 가다 보면요 정말 험한 데가 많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치는지. 자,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야, 정말 얼마만에 맛보는 이 햇볕인지 모르겠습니다. 조경과구들장 이 응추리 농장에 이렇게 햇볕이 환하게 든 지가 얼마만인지 정말 눈이 좀 새롭습니다. 자, 오늘도 내일 모레가 이제 처서거든요. 23일인데요. 그 이후에 첫 번째 도로는 공휴일이 예초 시즌이 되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계속해서 예초기 벌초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안전을 위해서 필요 최소한 조건, 최소한 요거는 해야 된다. 뭐가 있을까요? 자, 지금부터 양말은 반드시 신고요. 그 다음에 바지는 이렇게 천으로 된 바지입니다. 천으로 된 바지. 가죽 바지가 더 좋겠지만 천으로 된 바지는 최소한 입어야 됩니다. 벌 침투도 어느 정도 100% 다는 못 막아주죠. 어느 정도 막아주고, 그리고 벌레로부터 보호해주고, 바지를 입었으면 윗도리입니다. 윗도리 짧은 팔 안 됩니다. 절대로. 이까지 내려오는 거. 이것도 또한 산업 현장에서 있는 이 천으로 된 겁니다. 채우고요. 단단하게 채워야 일로 벌레들, 찐득이들 이런 게 못 들어갑니다. 자꾸도 반드시 채우시고, 여기서 중요한 거, 카라 꼭 세워주세요. 여기로 벌레들이 잘 들어갑니다. 안전화, 못 낀 안전화. 안전화 채울 때 요령은 요거를 바깥으로 내놓으면은 안으로 태극지가 절대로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톳입니다. 일단은 이 정도 이 한 뼘 이상 되는 15cm가 넘는 이런 안전화를 차면은 독사가 물지를 못합니다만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독사도 그렇고 일로 뭐 예초기를 치면 여기 다 8, 90%가 무릎까지 옵니다. 확 뛰어오니까 그거를 방어하기 위해서 딱 당겨갖고 쫙 이래 놓으면은 뱀이든 독사든 뭐든 100% 죽었다 깨어나도 보호가 됩니다. 자, 제가 좀 강조하는 건데요. 요 카라를 세우고 이걸 하면은 절대로 벌이든 뭐든, 그 다음 요거를 뒤로 딱 제끼고 안면 보호대 앞치마입니다. 앞치마는 종류가 많은데요, 어떤 걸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요래 걸치시면은 절대로 이게 망사가 떠들릴 일이 없어요. 요거를 왼발이 앞에 나니까 자꾸 떠들리더라고요. 왼쪽으로 15cm 정도만 이렇게 15도 정도만 각도를 틀어가지고 이렇게 하지, 이렇게는 거의 안 나가거든요. 자, 요 상태에서 앞에 딱 내놓고, 자, 가시죠. 제가 원래는 산소에 가가지고 직접 우리 부모님 산소를 깎으면서 그 요령을 알아보려고 했지만, 제가 8월 12일 날 코로나가 확진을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밤 12시까지 격리 상태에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응추리 조경과구들장 농장에서 이렇게 깎으면서 벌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건 안타깝죠. 벌초 시즌을 앞둔 일반인들을 위해서 먼저 부드러운 풀부터 벌초의 대상이 산소의 정도, 풀나는 정도를 먼저 한번 깎아보고, 그 다음에 완전히 가혹한 환경에서의 줄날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하이로 놓을 겁니다. 하이로. 엔진오일을 발랐기 때문에 끊어지더라도 속에서 엉켜서 녹아서 끊어지느냐 아니면 절단되느냐가 다르거든요. 절단된다면 엔진오일에 충분한 효과가 나타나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엔진오일 효과가 없다는 거죠. 자, 눌러서 붙는지 안 붙는지 그게 관건입니다. 떨어지는 건 상관없고요. 떨어질 때까지 칠 겁니다. 보시겠습니다. 보통 산소에 가면 이 정도 잔디밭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더 억세고 우거진 건 또 그런 데 있을 테니까 좀 이따 해볼 겁니다. 이런 곳에서는 요령을 말씀드리자면 무릎을 약간 굽히시고 허리를 약간 숙이면서 줄통 가까이 몸을 들이밀면서 자세를 잡으시면 줄통의 흔들림이 적어지면서 안정적으로 예초를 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힘이 들어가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요, 오랜만에 예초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더 힘이 들어가더라도 줄통의 흔들림을 잡기 위해서는 양 팔꿈치를 몸통에 딱 붙이고 총검술 하듯이 다받아 잡는 게 좀 더 유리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산소 봉분의 잔디를 예초하는 것은요, 여기 이렇게 길게 잔디밭을 예초하는 것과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이렇게 여기를 예초해 보고 있습니다. 한 곳에 오래 줄통을 갖다 대지 않고 일정한 속도로 좌우로 움직여 주는 것은 연습을 자주 하시면 금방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기술의 영역이 아니라 기능의 영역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그 특성이 다를 수 있고 흡수할 수 있는 능력도 다 다를 수 있습니다. 무조건 반복 연습을 통해 가지고 몸이 기억하고 저절로 몸이 움직일 수 있게 하겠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되진 않겠지만 그 마음으로 하나하나 따라하다 보면은 보일 것 같지 않던 수준까지 금방 도착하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예초기 작업은요, 고되고 힘든 작업에 속합니다. 그래서 매일 전문적으로 예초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한여름 땡볕 앞에서는요, 정말 고통스러워 하더라고요. 1년에 한 번 하시는 분들이라면 조상님에 대한 최소한의 예우로서 마음가짐을 다잡지 않으면 힘들어요. 마음가짐만 다잡는다면 별로 어려움 없이 무사히 벌초를 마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시작이 반이라는 옛 속담은요, 사람의 마음가짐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마음가짐이 확실하다면 실행은, 일하는 것은 그 다음일 수밖에 없다는 진리를 담은 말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어제 깎다가 눌러붙은 곳입니다. 여기는 새도 있고 강아지 풀도 있고 고사리도 있고 돼지감자도 있고 개망초도 있고 쑥대궁도 있고 달맞이도 있고 여러 가지 잡풀들이 다 있습니다. 한산덩굴도 물론 있습니다. 여기서도 하이로 당겨가지고 얼마 정도 칠 수 있는지, 그리고 끊어질 때 녹아서 끊어지는지 아니면은 그냥 잘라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덥고 습기진 때에 예초기를 메고 한낮에 이렇게 나대는 것은 정말 끔찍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1년에 한 번 우리의 뿌리를 찾아가지고 정성껏 조상님의 집터를 다듬고 어루만지는 것 또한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일입니다. 힘들지만 안 할 수는 없는 일, 바로 벌초라고 합니다. 무더위에 습기진 날은 하루에 몇 센치씩 쑥쑥 눈에 보일 정도로 잡초들이 자라 올라갑니다. 그것이 세상의 이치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벌초해내야 하는 것 또한 우리들의 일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릴 때는 진짜 낯들고 벌초하러 몇 날 며칠을 쏟아냈습니다. 그때를 생각하면 까짓것 하루 남짓 희생할 수 있는 거라 생각하시는 게 마음 편한 일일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우거진 풀은요, 예초기도 힘이 들어가지고 낑낑거리며 갤갤거리고 있습니다. 들리시나요? 예초기가 힘들다고 앓고 있는 소리를요. 사실 일은 예초기가 하는 것이고 사람은 예초기를 메고 줄통을 컨트롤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래도 힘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에고 에고, 옛날 사람들은 처서가 지나면 모기도 입이 삐뚤어지고 가을 찬바람을 타고 귀뚜라미가 온다는데 왜 이리 더운지 나원 참. 처서가 처서가 아니라는 말, 처서가 처서가 아니라는 푸념들이 들려온 지 오래입니다. 어쨌거나 벌초는 이렇게나 그렇게나 저렇게나 시간이 지나고 지나면 마무리가 되어갑니다. 까짓것 해가 넘어가기 전까지 끝나는 거죠. 오늘은 2022년도 벌초를 앞두고 내일 모레가 처서거든요.
처서를 앞두고 제가 벌초하는 방법, 그리고 이렇게 험한데 1년에 한 번 가다 보면요 정말 험한 데가 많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치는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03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